근데 이제 모종 8월 한 5일이나 10일 정도면 이제 파종을 해야지, 모종 파종을.
모종을 언제 기르시는데요? 예, 그래서 이제 겨울 잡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지, 겨울답게 이제 이식을 해야지, 이제 9월 초나 8월 말쯤에.
근데 이제 그때 심으면 이제 그때 육묘하는 것들이 좀 고온기이기 때문에 예,
이제 고온기라 웃자람도 심하고, 가고 모종이 연약하거든.
예.
예, 그거를 어떻게 좀 할까 해서 칼슘제를 찾다가 까마솔도 칼슘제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어떻게 영상을 보다 보니까 그 코리아그로에서 그 모종 파종하기 전에 한 3, 4일 전에 까마솔 관주를 하면은 모종이 튼튼해진다고 하더라고. 야, 한번 해봤어, 내가. 모종 기를 때, 정식 한 3, 4일 전에 내가 까마솔을 관주를 해보니까 모종 딱 심을 때는 모종이 튼튼해요. 아주 단단해, 모종이.
가마솥 치기 전에는 좀 흐물흐물했었어요.
흐물흐물하지. 심지어는 어떤 경우냐면은 모종이 이제 약하니까 물을 주면 모종이 쓰러질 정도. 이제 그런 정도까지 된다고.
음,
근데 까마솔을 주면은 물을 줘도 얘네들이 쓰러지지가 않아.
음. 이제 카마솔 프레잘이 염류에 견디는 그 기작이 체내에 있는 탈수 증상을 막는 거거든요.
그것까지 난 몰랐어요.
예, 그래서 그 효과를 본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모종에 카마솔 주면 진짜 좋아요. 내가 해보니까. 몰라, 이제 흥농에다 모종을 갖다 주면 사람들이 내 것만 가져가냐, 모종을.
음. 그게 분명 본답 가서도 적응을 훨씬 더 잘할 거예요. 이제 염류에 견디는 힘도 강하니까.
그래서 나도 이제 카마솔을 하죠.
예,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염류가 좀 있으면 초반에 뿌리 활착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잖아요.
모종에다가. 예.
거기 분명 거기에도 효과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제 하우스 작물 할 때는 까마솔을 꼭 관주를 하고 심지.
예. 음,
그러면 이제 활착도 더 빨라지는 것 같고, 모종도 더 튼튼하니까 고사율도 적어지고, 이제 그런 거죠, 뭐.
예.
어쨌든 농민들은 고사율이 적어야지.
<laughs> 그럼요.
<laughs>
예, 맞습니다.